안녕하세요. 오랜 세월 철학과 인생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은 은퇴하면 어떻게 먹고 살지? 연금으로는 부족할 텐데 노후자금 얼마나 모아야 하나 하는 걱정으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사실 많은 분이 은퇴를 앞두고 가장 먼저 돈 걱정을 하시죠. 월급이 끊기고 나면 생활비가 걱정되니까요. 그런데 정말 돈만 있으면 행복한 노후가 보장될까요? 제가 많은 은퇴자분들을 만나보면서 깨달은 점이 있습니다. 열심히 돈을 모았는데도 불행한 시간을 보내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넉넉지 않아도 행복하게 지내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 차이가 어디에서 생길까요? 그래서 오늘은 노후의 돈만큼이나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한 것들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내용이 괜찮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옛날 한나라 왕이 당대 뛰어난 사상가 세 사람을 초대해서 물었다고 합니다. 그대들이 생각하는 인생에서 가장 괴로운 일은 무엇인가? 첫 번째 사상가는 깊은 한숨과 함께 늙어서 일을 못하게 되면 가난이 찾아올 것이고, 그 가난이 와도 힘이 없어 움직이지 못하는 늙은 몸이 가장 큰 괴롭힘을 준다라고 답했습니다. 두 번째 사상가는 또 다른 답을 내놓았고, 마지막 사상가는 긴 침묵 끝에 말을 시작했습니다. 왕은 세 사람의 말이 모두 일리가 있다며 고개를 끄덕였다고 하지요. 그렇듯 우리가 살면서 마주하는 괴로움은 저마다 다른 모습으로 찾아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우리를 진정으로 괴롭게 만드는 것은 그 상황 자체보다는 그 안에서 느끼는 무력감, 좌절감, 후회 같은 마음속 감정이라는 겁니다. 이런 마음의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 옛 현자들은 네 가지 지혜를 전해주셨다고 하는데요. 그 가르침을 통해 마음의 평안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살다 보면 미운 사람, 싫은 것, 원치 않는 상황을 피해갈 수 없죠. 원수처럼 느껴지는 사람과 다시 만나야 할 수도 있고, 아픔을 준 사람을 또 보게 되고, 꼴도 보기 싫은 이와도 마주칠 수 있습니다. 가난과 불행, 병과 이별, 죽음처럼 피하고 싶은 모든 것이 우리 삶에 나타나기도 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돌고 움직입니다. 우리 역시 자연의 일부이기에 이런 흐름을 피할 수 없지요. 이것이 바로 인생의 순환입니다. 지혜로운 이는 이 순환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씩씩하게 맞서지만, 어리석은 이는 그 파도에 휩쓸려 자기 자신을 괴롭게 만듭니다. 그래서 늘 마음을 비우고 나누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가르침이 전해집니다.
만남이 있으면 반드시 헤어짐이 따릅니다. 이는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진리이죠. 사랑하던 사람도, 가족도, 부와 명예도 언젠가는 우리 곁을 떠납니다. 인생은 끊임없이 흐르는 강물 같아서 매달리고 집착하는 마음이 괴로움의 뿌리가 됩니다. 그렇기에 마음을 새털처럼 가볍게 하는 비움의 지혜가 꼭 필요합니다. 또한 태어난 것은 언젠가 죽기 마련이고 형태가 있는 것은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이것이 우주의 이치이죠. 나 자신도 죽음을 피해갈 수 없음을 인정하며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죽음을 대하는 마음은 나이에 따라 달라집니다. 젊을 때는 죽음이 남의 일처럼 느껴지지만 나이가 들면 마치 버스 정류장에서 차를 기다리듯 언젠가는 다가올 일로 느껴집니다. 종교도, 부모도, 배우자도 대신 가줄 수 없는 길이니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고 후회 없이 사는 것만이 죽음의 두려움을 넘어설 수 있는 길입니다. 누구나 원하는 것을 얻고 성공하고 행복해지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세상이 생각만큼 호락호락하지 않죠. 모든 일이 다 마음먹은 대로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모든 것에는 한계가 있지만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어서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같은 상황이 계속되기도 합니다. 그러니 마음을 조금씩 비워내야 합니다. 덜어내고 가벼워질 때 진정한 만족과 기쁨이 온다는 건 마치 그림자가 형체를 따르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이치입니다. 다만 이런 지혜를 알면서도 실천하기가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옛 스승님들은 아무리 좋은 진리가 담긴 책이라도 마음이 흔들리면 눈에 초점이 맞지 않아 읽히지 않는다라고 하셨습니다. 게다가 마음의 초점 자체가 욕망의 흔들림이라면 혼란스러움은 더 커진다고 하셨죠. 마음이 물과 같아 고요할 때는 모든 것을 비추지만 흔들리면 아무것도 볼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왜 우리 아이는 옆집 아이만 못할까? 다른 사람들은 다 잘 사는 것 같은데 왜 나만 외롭고 보잘것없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 아무리 좋은 가르침도 마음에 들어오지 않는 거죠. 나이가 들수록 이런 흔들림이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예전엔 바쁘게 살면서 못 느꼈던 감정들이 시간의 여유가 생기니 더 크게 다가오는 것이니까요. 그렇지만 물이 흔들려도 그대로 두면 서서히 맑아지듯 우리 마음도 억지로 누르지 않고 잠시 지켜보기만 해도 가라앉을 때가 있습니다. 욕심이나 비교심이 올라올 때 없애려고 애쓰기보다는 나, 지금 내 마음이 또 흔들리고 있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절반은 극복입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흔들릴 수 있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그 흔들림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것이 바로 노후의 돈보다 더 중요한 마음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특히 은퇴 후에는 자산이 줄어드는 걸 받아들일 마음가짐도 필요하죠. 수십 년 동안 월급날이면 일정한 수입이 들어왔고 그에 맞춰 생활해왔는데 은퇴 후에는 연금만 들어오고 병원비와 생활비는 계속 나가니 자산이 조금씩 줄어드는 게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은퇴자분들이 가장 많이 시도하시는 게 무리한 재테크인데 대체로 더 큰 손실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은퇴 전부터 자산이 조금씩 줄어들어도 담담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준비하고 씀씀이를 줄이는 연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시간 관리도 중요합니다. 제가 만난 은퇴자분들은 시간이 너무 많아도 오히려 힘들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분은 월요일에는 등산, 화요일에는 기원, 수요일에는 할인점에 가면서 하루하루를 보내셨는데 한 달만 지나도 지겨워지더라는 겁니다. 또 어떤 분은 재산이 넉넉하신데도 아파트 경비 일을 시작하셨는데요. 심심해서 못 견디겠다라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가장 좋은 건 은퇴하지 않고 계속 일하는 겁니다. 시간이 잘 가고 돈도 벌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은퇴 전에 미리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직장 다니실 때 도배 기술을 배워두셨다가 지금은 그 기술로 일을 하고 계세요. 나이가 들면 몸만으로 때우는 일은 어렵고 기술이 있어야 일자리를 찾기가 수월하다는 말씀을 공통적으로 하시더라고요. 혹시 돈을 버는 일이 아니어도 좋으니 의미 있는 취미를 찾는 것도 방법입니다. 특히 텃밭 가꾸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자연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건강에 도움이 되고 거기다 상추나 고추 같은 채소를 길러 먹을 수 있어 식비도 절약하니까요. 아파트에 사신다면 베란다 텃밭을 시도해보셔도 좋고 도시 근교 주말 농장을 알아보셔도 됩니다. 반려동물을 기르시는 것도 좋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달래주고 정서적으로도 안정감을 주며 산책을 통해 건강도 챙길 수 있죠. 다만 병원비나 사료비 같은 지출이 꾸준히 든다는 건 감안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은퇴 후에 함께 시간을 보낼 사람을 찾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빈둥지 증후군이라고 해서 자녀가 독립하고 나면 부부만 덩그러니 남아 하루 종일 붙어 있어야 하는 상황이 오는데요. 이런 경우 처음엔 괜찮아도 시간이 지날수록 대화 소재가 줄어 어려움을 겪는 부부가 많습니다. 한 분은 주말에만 보던 시절엔 대화가 많았는데 은퇴 후엔 아침부터 저녁까지 붙어 있으니 할 얘기가 없어진다고 하시더라고요. 게다가 배우자는 이미 자기만의 모임이 있지만 본인은 은퇴 후에야 친구를 찾아보려니 다들 바빠서 만날 사람도 없다고 토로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의외로 해답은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교회나 절, 성당 같은 곳을 나가보시거나 봉사활동, 동네 문화센터 취미 모임에 참여해보시는 겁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이 비슷한 상황에서 인연을 찾고 계세요. 처음엔 어색해도 조금씩 대화를 나누다 보면 마음이 통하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렇게 한두 명만 생겨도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서로 의지할 수 있어 든든하죠. 가능하다면 부부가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친구를 사귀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은 말할 것도 없죠? 은퇴 후에는 그동안 미뤄왔던 건강관리를 본격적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건강할 때 돈만 모으느라 건강을 챙기지 않으면 결국 그 돈을 병원비로 다 쓰게 된다는 취지의 말을 남겼습니다. 만약 암 같은 큰 병에 걸리기라도 하면 본인뿐 아니라 가족 전체가 힘든 시간을 겪게 됩니다. 어떤 할아버지는 관절염 등으로 삼십 년 가까이 고생하시면서 늘 건강이 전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대부분 건강하게 사는 방법을 모르지는 않습니다. 그런데도 큰 병을 앓고 나서야 비로소 운동과 긍정적인 마음가짐, 감사하는 태도를 갖추게 되는 경우를 자주 봤습니다. 아프고 나서야 건강의 소중함을 깨닫는 건 너무 안타깝죠. 그래서 제가 꼭 권해드리고 싶은 게 정기적인 건강검진입니다. 귀찮고 번거로워도 미루지 마시고 가급적 자주 받으세요. 기본적인 검진은 큰 비용 부담 없이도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검진 결과는 꼭 보관해 두셔야 다른 병원을 가실 때 이전 기록이 도움이 됩니다. 아직 괜찮겠지 하는 마음이 우리 몸에 가장 위험한 적이 될 수 있으니 미리미리 챙겨서 건강한 노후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결국 처음엔 돈 걱정이 제일 컸지만 막상 들여다보면 진정한 행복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마음의 여유, 의미 있는 시간, 따뜻한 인연, 그리고 건강. 이 네 가지가 함께 할 때 우리의 노후는 황금빛 노을처럼 빛납니다. 저도 요즘 댓글을 보면서 배울 점이 정말 많다고 느낍니다. 여러분께서 경험이나 노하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 또한 이 채널을 통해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고자 늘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